완주군이 치매관리사업 우수기관으로 선정돼 표창을 받았습니다. 도내 14개 시군 보건소를 대상으로 진행된 평가에서 완주군 보건소가 도지사 기관 표창을 받았습니다. 완주군이 완주 전주 상생을 위한 완전한 나눔이 공연을 개최합니다. 6월 7일 금요일 저녁 완주문화예술회관에서 무료로 진행되며 완주문화예술 홈페이지를 통해 예매 가능합니다. 여름철이 되면 소비자가 먼저 기다리는 완주군 삼례 수박이 출시됐습니다. 6월 말까지 12브릭스 이상만 출하하며 블랙위너 수박은 매년 높은 매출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완주군이 산업단지 인근 주민들의 건강을 챙깁니다. 산업단지 인근 지역인 삼례와 봉동 지역 주민들의 건강을 적극 관리하기 위해 설문조사와 무료 건강검진을 진행할 예정이며 신청은 7월 19일까지입니다.